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네, 선생님.
네.
사람들이 아, 나 오늘 운이 너무 안 좋아.
음.
아, 오늘은 운이 너무 좋아.
네.
이렇게 운에 대해서 많이 말을 하는데 내 운이 어디에 있는지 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음. 일단은 뭐 운이라는 거는요, 말 그대로 운, 복, 뭐 돈, 뭐 재물, 하다못해 뭐 명예 다 있잖아요. 운이라는 게. 반대로 운이 안 좋다는 거는 관재도 있을 수 있고 구설이 있을 수 있고 이별수가 있을 수 있고 그런, 그런 건데, 내가 운이 나쁘고 좋은 걸 우선 판단할 수 있는 게 주위 사람들인 거죠. 만약에 내가 운이 안 좋았을 때는 계속 사람들한테 구설이 생기고 사람들이 짜증나게 하는 뭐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일하기 싫고, 이거는 운이 나쁘게 표현할 수 있어요. 주위에 이제 안 좋은 친구들, 친구랑 되게 친했어. 근데 친구가 그게 심상이 좋지 않고 게임을 좋아하고 노는 걸 좋아했던 친구야. 어느 순간 이 친구가 떨어지고 운이 조금 좋은 친구, 집안이 괜찮은 친구가 들어왔다. 이건 운이라는 얘기죠. 근데 원래 전에 또 알던 정을 든 친구들은 떠난다. 그게 슬퍼할 일이 아니라 의외로 내가 운이 좋아지기 때문에 좋은 친구들이 드는 거고, 좋은 사람들이 드는 거고, 좋은 일로서 더 시너지가 좋게 할 수 있는 주위 사람들이 바뀐다는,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그 클럽 물갈이가 되듯이 좋은 사람들, 좋은 기운이 싹 들어오는 거죠. 이건 복이고, 갑자기 이제 갑자기 회사에 잘렸어요. 그냥 힘들게 버티는 회사에 갑자기 잘렸어. 근데 친구가 갑자기 손을 내밀어서 좋은 데 가지. 이건 복이고. 이별을 볼게요. 남녀간에 이별을 했어. 근데 솔직히 남자나 여자나 아 그냥 맨날 술만 먹고 게임만 하고 거짓말하고 하다못해 노래방 가고 클럽 가고 그런 사람이 끊어졌어. 근데 정이 많기 때문에 너무 슬프단 말이야. 이게 불운일까요? 나는 이거는 운이라고 봐요. 운이 좋아진다라고 봐. 결국은 진짜 말 그대로 속설록생에 똥 차가고 벤츠 온다는 말이 딱 이, 그런 사람들한테 있는 거죠. 그래서 주위 사람부터 봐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주위를 봐라. 나한테 좋은 사람들이 있으면 너는 지금은 그게 복인 것이다. 슬퍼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좀 시너지 있게 조금 뻗어나가면 좋겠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스스로 체크해 보면 어, 내 주위의 사람, 지금 환경, 정말로 내 주위에 나쁜 사람들은 떨어져 나가는 상황이면 오히려 그거는 좋은 거다. 그런 걸 판단해서 나한테 이롭지 않은 사람, 나한테 해로운 사람이 떨어져 나간다. 그럼 복이란 얘기죠. 아셨죠? 그래서 잘 체크해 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어, 지금 내 인생의 지금 시점에 내 운이 좋은 곳으로 향하고 있는지 나쁜 곳으로 향하고 있는지는 내 주변 사람들을 보면 알 수 있다.
네.
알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내 주변 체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